휴민트의 핵심은요, 신뢰 확보입니다. 정보는 사람의 입을 통해 나오기 때문에 상대로 하여금 말하고 싶은 마음을 들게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. 일 번 관심 유도. 예를 들어 봅시다. 어, 이 동네 처음 왔는데 참 조용하네요. 이런 자연스러운 질문. 배경, 말투, 복장을 그 상황과 장소, 현장에 맞게 조절하면서 말하는 겁니다. 두 번째, 심리적인 동조입니다. 고개를 끄덕여주기, 공감하는 표현하기, 맞장구 쳐주기. 예를 들면 그렇죠, 뭐 요즘은 다 그렇게들 하죠, 이런 표현들을 하는 게 심리적인 동조입니다. 세 번째는 정보를 유도하는 것입니다. 직접 질문하는 것보다는 간접적으로 돌려서 질문합니다. 근처에 병원이 있나요? 라는 표현보다는 저 사람이 자주 가는 데군요, 이렇게 좀 모호하게 간접적으로 돌리면서 정보를 유도합니다.